전기 매트로 등만 따뜻하게 한다고요? 전기 담요는 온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습니다. 공기 따뜻하게 하려고 보일러를 돌리신다고요? 저는 순식간에 공기를 데핍니다. 히터를 틀면 건조해진다고요? 대용량 가습기가 있는데 무슨 걱정? 안녕하십니까, MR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인트로 때 보여드린 이 겨울용품 3가지와 굉장히 재밌는 손난로 1가지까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알아볼 건 전기 담요인데요. 이거는 제가 큐텐에서 구입했고요. 사용해보니 너무 좋아서 소자 1개 그리고 대자 2개까지 총 3개를 구입했습니다. 이거는 방마다 한 개씩 놓고 가족들이 다 사용 중인데 전부 다 대만족 중이에요. 소자 같은 경우에는 110x 60, 가격은 27,240원이고요. 중자 같은 경우에는 150x 80, 가격은 30,800원입니다. 대자 같은 경우에는 160x 130, 가격은 48,550원이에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콘센트에서 전원을 받아와가지고 요렇게 담요에 깔려있는 이제 열선에 전부 뿌려주는 방식이에요. 야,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열선들이 쭉 깔려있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시면 하나, 둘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자, 이 가운데 있는 게 전원 버튼이고요. 이렇게 6이라고 나와 있는데 6단계까지 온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건 시간이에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3시간에 고정이 되고요. 내리면 2시간, 1시간 이렇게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기능은 이 정도로 얘기하고요. 제가 왜 이 친구를 3개나 샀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단점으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가 고가의 오리털 이불보다 따뜻하다는 거예요. 이 당연한 게 오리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온을 좀 유지시켜주는 그런 기능이라면 얘는 지가 발열을 하기 때문에 오리털보다 따뜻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수족냉증이 있는 저한테는 발 데피기 굉장히 좋고요. 배가 아플 때 배를 데피기에도 굉장히 굉장히 좋아요. 자, 얘 같은 경우 최대 온도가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제가 한번 직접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자, 최대 온도가 꽤나 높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셨죠? 자, 그리고 오리털을 15분 정도 덮고 있었을 때의 내부 온도와 이 친구를 15분 정도 덮고 있었을 때 내부 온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났는데 나는 그래도 너무 춥다, 내 방이 너무 춥다, 난 조금 더 따뜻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위에 이불을 하나 더 덮으면 더 따뜻해져요. 그러니까 그냥 조금 있으면 더워지는 수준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장점은 제 방에 있는 침대 매트리스가 템퍼 매트리스인데 얘가 이제 라텍스 같은 소재라서 이 바닥에 전기장판을 깔면 안 돼요. 라텍스 파는 매장에서는 매트리스 위에 전기 매트 요거 깔아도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건 솔직히 틀린 말입니다. 이 라텍스 같은 경우에 열을 흡수하는 성질을 갖고 있고 이 장기적으로 뜨거운 열을 계속 가하면은 녹거나 변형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절대 전기 매트를 깔지 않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전기 매트도 못 까는데 이 한겨울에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답은 전기 담요 뿐입니다. 라텍스 사용자분들은 대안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온수 매트도 마찬가지로 열을 계속 가하는 거기 때문에 매트리스가 망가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전기 매트나 온수 매트 같은 경우에는 매트리스 바로 위에 올라가게 되고 그 위쪽에 이불을 하나 더 떼는데 이 이 전기담요 같은 경우에는 매트리스, 이불, 그 위에 나, 그리고 그 위에 전기담요, 보통 이렇게 깔리기 때문에 이 라텍스를 쓰시는 분들에게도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싹 보시면은 요거를 살짝 올려서 짠 떼게 되면 이 상태로 이제 물 세탁이 가능해요. 이 이불 망에다가 넣으신 다음에 물 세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가 보시면 윤 같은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워요. 딱 봐도 부드러운 게 이제 느껴지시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딱 그 느낌, 촉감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얘가 이제 새 거로 샀을 때도 딱히 별 냄새가 없더라고요. 정집하신 분들은 한번 물 세탁하고 사용하시면 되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냄새가 딱히 안 나기 때문에 그냥 바로 사용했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 열선이 이렇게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마음 같아서 좀 꺼내서 보여드리고 싶지만 그럴 순 없고요. 어쨌든 이 열선 같은 경우에 3중으로 보호되어 있고요. 과열이 되면 자동으로 단전되는 시스템도 있어가지고 딱히 안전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6단으로 켜놓고 좀 까먹어도요, 기본으로 3시간까지 작동되도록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알아서 꺼지니까 그냥 까먹어도 된다는 점. 그리고 전기도 거의 안 먹는 수준입니다. 출력이 40W 혹은 80W예요. 자, 그럼 이 친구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단점이라 하면 세탁이 조금 힘들다는 점. 자, 그러니까 30도 이하의 물로 1년에 한 2회까지만 세탁을 권장하고 있고요. 자주 세탁하면 망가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탈수 기능은 사용하시면 안 되고 자연 건조를 시켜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연결되어 있는 리모컨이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데 어쨌든 달랑달랑 걸려있는 게 굉장히 불편하고, 여기 침대 아래에 있게 되면 자꾸 이불을 당기는 이런 느낌이라서 덮고 잘 때는 조금 불편해요. 이 리모컨, 이 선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을 하고 덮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는 괜찮은데 나는 잘 때 꾸준히 켜놓고 싶은데 얘가 3시간이면 자동으로 꺼지기 때문에 막 자다가 일어나서 켤 수도 없고 자다가 보면 중간에 좀 춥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조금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좀 대부분이 느낄 수 있는 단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이제 소자거든요. 가장 작은 사이즈, 얘가 생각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한번 반으로 접어보면 짜잔, 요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이즈가 좀 작아요. 이런 식으로 소자 사이즈는 마치 사람이 좀 기절한 것처럼 누워있어야 몸을 다 덮을 수 있고요. 대자 사이즈도 침대 기준으로 한 싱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명이 쓰기엔 좀 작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 퀸 사이즈 같은 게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친구를 한번 싹 보시면요, 열선이 어디 있나 한번 만져보면 여기 요 퀼팅 부분, 여기에는 열선이 이렇게 쭉 일자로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열선 없고요, 여기 열선 없고요, 여기 열선이 없습니다. 끝까지 열선이 차 있지 않아 가지고 조금 당황스럽고, 이 끝에도 마찬가지로 열선이 없어요. 이렇게 동그랗게 다시 쭉 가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열선이 꽉 차 있지 않다. 반대편도 보면 여기 끝에 열선 없고요. 다행히 이쪽에는 바로 두 번째부터 열선이 있기는 하네요. 자, 그리고 이 친구 보시면 이 110V이기 때문에 아마 국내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꽤나 불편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샤오미 멀티탭을 사용 중이기 때문에 110V든 220V든 다 사용할 수 있지만 일반적인 가정에서는 220V만 지원하는 콘센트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얘가 조금 불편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아마 돼지코어를 같이 주지는 않았던 그런 느낌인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막 엄청 따뜻하고 막 엄청 뜨겁거나 막 이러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적당히 따뜻해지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아마 100% 모든 사람들이 만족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중국 제품이라 AS가 불가하고요. 망가지면 그냥 담요로 사용하신다든지 아니면 버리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감수하시고 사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중국 제품이다 보니 그냥 중국 제품에 대한 근본적인 좀 불신이랄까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중국 제품도 조금 가격대가 나가는 제품들은 믿을만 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저렴한 제품일수록 조금 더 그 불신이 있는 것 같아요. 중국 미안. 자, 어쨌든 이 제품 이렇게 알아보고 장단점을 한번 다 생각해 봐도 제가 이걸 3개나 샀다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쨌든 살 거면요, 무조건 최고 큰 사이즈, 그러니까 대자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집은 제가 맨 처음에 이걸 소자로 샀기 때문에 나머지 두 개는 다 대자로 샀는데 소자를 제가 쓰고 있거든요. 솔직히 좀 불편하긴 합니다. 자, 다음 두 번째로 알아볼 건 전기히터 샤오미 라디에이터인데요. 이것도 큐텐에서 구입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매년 업그레이드 되는 샤오미 라디에이터를 구입했어요. 지금까지 한 3개 정도 구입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3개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장 고가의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은 약 8만원 정도 하고요. 얘는 이제 배송이 오면 아래 받침만 설치하면 되는데 설치 필요한 것들이 전부 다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원을 켜면 설정 온도, 예약 시간, 현재 습도 같은 게 나오고요. 굉장히 직관적으로 컨트롤이 가능하고 왼쪽 위 버튼으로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최대 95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가열 방식은 이제 대류식 가열 방식이고요. 그냥 이 안쪽에 있는 부품들이 온도가 올라가면 공기가 자연스럽게 데펴집니다. 왜냐? 찬 공기는 기본적으로 무겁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오고요. 뜨거운 공기는 기본적으로 가볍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 라디에이터만 좀 뜨겁게 만들어 놓으면 알아서 찬 공기가 데펴지고 공기가 이제 가벼워지니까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그리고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니까 상대적으로 차가운 공기들이 계속 아래로 내려오는 이런 대류식 순환 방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 전체를 데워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3평에서 한 5평 정도에서 사용하기에 좀 적합하고요. 제 방이 한 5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 친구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95도가 넘어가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45도 이상 기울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는 안전장치가 있어요. 이 친구는 이제 바람을 일으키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습도가 급격히 떨어지지가 않는다는 게 이 친구의 장점이고요. 그리고 IPX 4등급의 방수를 갖고 있어서 욕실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욕실 구조 특성상 굉장히 좀 좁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좀 맞지 않고요. 욕실이 굉장히 큼직큼직한 그 물이 좀 잘 안 튀는 곳에 이 라디에이터를 놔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이 안쪽에 들어가면 안 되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제 경험상 작동시키고 한 2분 정도만 있어도 공기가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15분 정도 지나면 굉장히 후끈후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미홈 어플을 연동해서 뭐 온도를 조절한다든지 시간 예약을 한다든지 스케줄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온도를 설정해놓고 켜놓기만 하면요, 실내 온도에 따라서 알아서 세기가 조정되기 때문에 항온 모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 막 켜져 있는 게 아니라 전기세도 좀 절약이 됩니다. 자, 그럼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 가격이 조금 부담이에요. 사실 예전에 이 샤오미 라지에이터 1세대 같은 경우에는 한 5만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격에 대한 큰 부담이 없었는데, 이 친구는 한 75,000원 정도 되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다. 하지만 성능 올라간 거를 생각해보면 무조건 이거 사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 단점 같은 경우에는 조금 건조해진다는 게 있어요. 아무리 대류식이라도 히터는 히터기 때문에 내부 온도가 좀 건조해집니다. 그리고 다음 단점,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전기세가 꽤나 나가요. 이거는 뭐 가정마다 전기세가 좀 다른데, 저희 집 같은 경우에 누진세가 2, 3단계 왔다 갔다 하거든요. 누진세가 3단계 기준으로 본다면 매일 밤 이 친구를 켜고 잔다고 가정했을 때 한 3만원에서 4만원 정도의 전기세가 추가로 발생되고요. 이걸 제가 어떻게 하냐? 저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콘센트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 이제 전기세가 다 나오거든요. 데일리로 보게 되면 이게 이제 킬로와트거든요. 어제 새벽엔 한 1.62킬로와트, 그제는 얼마 안 썼고 이틀 전에는 3.8킬로와트. 좀 추운 날 하루 종일 켜고 자면은 4킬로와트 정도를 소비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소비량은 누진세 2단계로 기준을 봤을 때 한 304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3단계면은 가격이 훨씬 더 뛰고 하루에 한 4kW 정도 사용한다고 보면은 매일매일 1,000원 정도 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이제 혼자 산다, 아니면 전기를 많이 안 쓴다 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가정에서는 이거를 매일 밤 사용하신다고 하더라도 전기세가 뭐 10,000원, 많게는 한 20,000원 정도밖에 안 나올 수 있어요. 이거는 가정마다 누진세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다. 어쨌든 가장 많이 나오는 가정 기준으로 3만원에서 4만원 정도가 추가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다른 것도 다 그런데 사실 부피가 조금 있기 때문에 겨울이 지나고 나면 보관을 해야 되는데 자리 차지도 좀 하고 좀 귀찮더라고요. 하지만 뭐 네모 반듯하기 때문에 박스에 넣어놓으면 다른 제품들보다는 조금 더 용이한 것 같긴 해요. 자, 그리고 조금 치명적일 수 있는 단점, 어플 연동이 정말 쉐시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미홈 어플에 연동을 해놨는데 들어가 볼까요? 짠! 아래 보시면 장치는 당분간 선택과 국가 또는 지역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라고 뜨고 알겠습니다를 누르면 나오게 됩니다. 와우! 우선 이 친구 연동을 하려면요, 지역을 중국으로 세팅한 다음 연동을 해야 되고, 연동을 한 뒤에도 이런 문구가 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설정을 바꿔야 되냐? 스마트폰 세팅 있잖아요. 설정에 들어가셔서 뭐 시간 들어가신 다음에 중국 시간에 시간을 딱 맞춰야 돼요. 중국이랑 저희랑은 뭐 지역에 따라서 경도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시차가 1시간 정도 나거든요. 그래서 1시간을 조금 느리게 세팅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시간이 지금 5시면 4시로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요 설정을 조작할 수가 있고, 우리가 뭐 근데 중국에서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매번 설정해놓고 사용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저처럼 이런 식으로 뜨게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필 설정, 빠른 실행 카드 요거를 켜놓으시면 이제 저렇게 뜹니다. 그럼 여기서 뭐 많은 걸 세팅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온도 정도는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친구도 이제 110V라서 사용하시기에 조금 불편할 수는 있지만 대부분 돼지코를 같이 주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알아볼 건 샤오미 가습기인데요. 이 친구도 큐텐에서 구입을 했고요. 가격은 약 5만원 정도 합니다. 4.5리터의 대용량 가습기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버튼 하나로 계절에 맞는 가습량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누르면 봄, 두 번 누르면 여름, 세 번 누르면 가을, 겨울용으로 세팅이 되고요. 네 번 누르면 60%로 습도를 자동으로 맞추게끔 세팅이 돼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조명이 은은하게 들어오고요. 이 조명을 통해서 수위가 어느 정도 남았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아주 넉넉하다. 세로로 긴 원통 타입이기 때문에 자리 차지도 많이 하지 않아서 꽤나 좋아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가습기에는 항상 물이 고여있기 때문에 세균이 번식하기 굉장히 좋은데 이 안쪽에 UVC 램프가 있어서 세균을 99.9% 살균해줘서 가습기를 사용하는 데 딱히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냥 다른 거 다 신경 안 쓰고 4단계로 맞춰 놓으면 알아서 실내 습도를 항상 60도로 유지해주고 60도가 넘으면 꺼지고 60도에서 떨어지면 다시 켜주고 알아서 작동되기 때문에 신경 쓸 게 없다는 게 이 친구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방에 샤오미 라지에이터도 같이 사용 중이기 때문에 라지에이터를 사용하면 습도가 떨어지는데 가습기가 알아서 60도로 맞춰주기 때문에 굉장히 시너지가 좋습니다. 그리고 물을 보충해주는 게 굉장히 좀 쉬운 편에 속하는 가습기예요. 위에 뚜껑을 열면 굉장히 크게 보충해줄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을 가져와서 이렇게 붓는다든지 혹은 그냥 유통을 통째로 든 다음에 화장실에 가서 물을 보충하기도 꽤나 쉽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미홈 어플로 연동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어플로 들어가서 보시면은 뭐 다양한 세팅들을 할 수가 있어요. 스케줄을 설정해서 on off를 시킨다든지 단계별로 조정한다든지 습도를 조정한다든지 LED를 켜고 끄고 사운드 알림도 뭐 켜고 끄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친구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청소가 쉬운 편은 아닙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쪽에 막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저렇게 튀어나와 있고 하고요. 뭐 이런 캡 같은 것도 빼야 되고 손가락도 넣기가 힘든 부분들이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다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청소가 쉬운 편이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그래서 청소할 때마다 조금 빡신 느낌이 있습니다. 청소 귀찮아요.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분무되는 높이가 그닥 높지가 않기 때문에 적당히 올라갔다가 그대로 떨어져요. 물론 미세한 물방울들이라 바닥이 막 축축해지거나 그러진 않는데 어쨌든 조금 더 높이 올라갔으면 좋으련만 이 부분이 살짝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친구도 110V라서 조금 애매하고요. 돼지코는 주는 곳도 있고 안 주는 곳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불편했던 거는 케이블 길이가 조금 짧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 보시는 것처럼 침대랑 가습기 위치가 이 정도 떨어져 있긴 한데 간당간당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소음이 조금 있어요. 제가 소음을 한번 측정해 보면 짜잔! 굉장히 조용한 공간의 소음이 한 36데시벨 정도 되는데 얘가 이제 작동이 되면 데시벨이 조금 올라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자다가 가끔 깰 수도 있는 그 정도의 데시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막 시끄러운 편은 아니에요. 자, 이렇게 세 가지의 샤오미 겨울용품을 한번 알아봤고요. 서비스처럼 알아볼 겨울용품 하나 보여드리자면 짜자잔! 바로 귀여운 이 친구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 카카오 손난로 겸 보조 배터리인데 이 버튼을 한 2초간 누르면 짜잔, 이렇게 이제 LED가 켜지고요.
손난로 기능은 총 3단계로 나눠져 있어요. 자, 우선 1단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오고요. 얘는 45도 정도까지 올라가고 이렇게는 6시간 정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초록불이 들어오는데 얘는 2단계고요. 50도까지 올라가고 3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요. 한 번 더 누르면 빨간색으로 되는데 얘는 3단계고요. 최대 60도까지 올라가고 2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친구 좀 작다고 얕보면 안 되는 게요, 실제로 굉장히 뜨거운 수준까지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한겨울, 굉장히 추운 겨울에 이 친구만 있으면 귀라든지 혹은 목 이런 데를 다 녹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꿀템이 될 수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제가 실제 온도를 한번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꽤나 뜨겁죠? 그리고 이 친구를 꾹 잡고 있었던 손과 잡지 않았던 손을 한번 비교해보면 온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자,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죠. 뭐 주머니에 넣거나 융 같은 데에 넣어놓으면 온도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겨울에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LED indicator로 이제 배터리 잔량을 알려주는데 지금은 두 칸이 켜졌으니까 50% 정도 남았다 보시면 되고요. 오픈이라고 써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까게 되면 8핀으로 충전할 수가 있고요. USB-A 타입이 있는데 이걸로 이제 핸드폰을 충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친구 네이버 최저가가 한 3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꽤나 이제 귀엽기 때문에 3만원 손난로 겸 보조 배터리로 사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이 친구의 좀 장단점을 한번 말씀드리자면, 장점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귀엽다. 그리고 온도가 생각보다 뜨겁게 올라간다. 그리고 보조 배터리까지 되고 그렇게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은 좀 저렴한 편에 속한다. 이 친구의 단점이라 하면 아무래도 디자인이 디자인이만큼 남녀노소 나이 불문 사용하기엔 조금 부담스러운 디자인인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한다면 조금 좀 꺼려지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이제 열선이 없기 때문에 한겨울에는 작동시키고 한참 있어야지만 측면까지 따뜻해질 것 같고, 그냥 대부분은 측면이 좀 차갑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보조 배터리 성능이 굉장히 극혐인데요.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니까 5V 1A, 그러니까 5W 충전까지밖에 안 되더라고요. 일반적인 스마트폰을 충전하려면 얘로 한 8시간 정도 걸릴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얘로 충전을 하면 그냥 유지 정도? 어쨌든 보조 배터리로는 좀 급할 때만 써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은근히 좀 무거운 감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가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즘 날씨가 갑자기 미친 듯이 추워졌는데요. 오늘 제 리뷰로 많은 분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좀 따뜻하게 지냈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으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여기를 잘 보시고 들으시면 바로 구독, 댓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 꼭이요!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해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